오늘 다름 부엌 두 번째 시간으로 발효차와 땅콩 다식 시간에 먼저 땅콩 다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예, 맛있는 땅콩 다식을 가지고 이제 발효차를 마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효차는 저희가 집에서 <clears throat> 주위에 있는 야생 차밭에서 채취한 차잎으로 만든 차입니다. 차를 나누는 순서를 보게 되면 차는 이제 예절을 중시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다포, 맨 먼저 다포를 깔고 이렇게 깨끗한 찻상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다부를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차를 우리는 사람을 이제 팽주라고 그러고요. 이제 나머지 분들은 이제 손님이 되시겠습니다. 차는 이제 팽주가 차를 우려서 손님을 대접하는 그런 형식을 취하게 되는데요. 맨 처음에 이제 차호에 차를 먼저 넣겠습니다. 차를 담아놓는 조그만 항아리를 차호라고 합니다. 차를 넣는 양은 손님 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보통 5인 정도의 손님 오시게 되면 약 3 내지 5g 정도, 한 사람당 1g 정도의 분량이 되면 차를 충분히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님 수대로 이게 찻잔을 준비를 합니다. 네. 발효차는, 녹차는 물을 식혀서 우려야 되지만 발효차는 100도씨 끓는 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찬물은 마시지 않고 버리는 물입니다. 한번 씻어내는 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씻어내는 물로 찻잔을 데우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손님 잔에 부어가지고 찻잔 데운 물을 붓고 나서 다시 끓는 물을 또 하나 붓습니다.
그리고 다관 뚜껑을 닫고 잠시 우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처음에는 빨리 우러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짧게 잡고요. 한 30초 정도. 그 다음에 가면 갈수록 이제 시간을 점점 늘리게 됩니다. 늘려나가면서 농도를 조절하게 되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물은, 우린 물은 수구라고 하는데요. 우린 물을 따르는 그릇을 보고 수구라고 합니다. 수구에 차를 따르게 되겠습니다. 이때는 찌꺼기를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거름망을 사용합니다. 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우려내면은 아주 맛이 있습니다. 수구에 차를 우려서 담은 다음에 이제 잔을 여기 씻어가지고 물을 퇴수기에 버리고 다건으로 닦아서 다시 제 위치에 놓습니다. 그러면은 뜨거운 물에 잔이 데워져서 따뜻함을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가 식지 않도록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렸던 차를 찻잔에 따르게 됩니다. 한 3분의 2 정도씩만 따르면 됩니다.
정확하네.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손님 잔을 잔 받침에 받쳐서 한 분씩 이렇게 나눠드리게 됩니다. 자,
아유, 레이디 퍼스트.
<laughs> 예. 그쪽에 나누시고. 잔을 잡을 때는 왼손 손가락과 손바닥 경계선 부위에 이렇게 찻잔을 올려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감싸듯이 찻잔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가슴 앞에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고요. 차는 세 가지를 즐기게 됩니다. 맨 처음에는 차 향을 즐기게 되고요. 코로 한번 차 향을 맡게 되고요. 그 다음에 차 색깔, 우려는 맑은 색깔을 또 즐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제 혀로 맛을 즐기게 됩니다. 세 가지를 즐긴다고 합니다. 자, 먼저 색향을 보고, 그 다음에 향을 맡아보고, 그 다음에 입에다 참 조금 대서 맛을 보고 한 세 번 정도에 이제 나눠 마시게 되는데, 처음에 팽주는 한 번만 맛을 보고 내려놓고 나서 이제 손님들에게 차 드십시오 하면은 손님께서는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인사하고 나서 차를 드시게 됩니다. 마시도 되겠습니다. 드셔보십시오. 차 잘 우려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셨다.
감사합니다.
네, 손님들이 차를 드시게 되면 팽주는 차를 다시 우려서 손님들이 계속해서 드실 수 있도록 끊이지 않도록 차를 우려내게 됩니다. 첫 잔만 팽주가 이렇게 손님들에게 나눠서 따르고, 두 번째 잔부터는 이제 저 가운데 있는 수구에 차를 따라 드리면 손님들끼리 이제 서로 권하시면서 이렇게 서로 따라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바람을 나누게 됩니다. 얘기도 나누시면서 즐기시게 됩니다. 차는 한두 잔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얘기하면서 계속 차를 마시게 됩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시간이 얼마나에 따라서 차 나눔 시간이 결정되게 됩니다. 보통 1시간 이상, 2시간, 3시간 이렇게 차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정을 나누는 시간의 매개체가 되는 겁니다. 오늘 드실 차가 세 가지이기 때문에 다 맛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여기는 이 차를 올려놓는 것을 이제 워머라고 하는데요. 차가 식지 않도록 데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초가 있습니다. 초를 이렇게 불을 붙여놓고 그 위에 올려놓으시면 차가 식지 않습니다.
예. 좀 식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차를 따뜻하게 드셔야 됩니다. 예.
오, 연기 나는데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 땅콩 다식도 드시면서 차와 단 음식은 궁합이 잘 맞습니다.
더 드세요?
단 것을 먹으면 또 차가 당기거든요. 또 차를 마시다 보면 또 단 게 또 당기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laughs> 차는 약이었습니다. 그 당시.
약으로요, 약초 같으니까.
예. 배탈 날 때 차 끓여가지고 그냥 주전자에서 차, 우리 보리차 끓이듯이 끓여가지고 애들 아프고 배 아프고 그러면 그걸 먹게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해요.
아까 말씀 중에 모르는 차를 말씀하시는데 말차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말은 그 분말을 말씀하신 거예요?
말차요? 네, 분말차, 가루차.
타고 다니는 말이 아니고요.
<laughs> 요즘에 말차 그런 말이 많던데요. 나오던데, 말차. 그래가지고.
네.
말차 라떼.
잎차를 마시는 제일 좋은 방법은 홍차를 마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예, 차의 종착역은 홍차입니다. 네, 처음에 녹차로 시작해서 이제 그러다가 보이차에서 보이차 중에서도 숙차로 시작해서 생차로 갔다가 이제 보이차 중에서 이제 발효차로 갔다가 발효차의 최고봉이 홍차거든요. 홍차는 80% 이상 발효된 게 홍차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홍차가 차의 종착역이에요.
그러면 그 블랙 티.
네.
네.
그리고 이제 더 좋은 방법, 차의 효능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방법은 말차를 마시는 거예요. 말차는 우리가 끓여 이렇게 우려서 마시는 차는 차의 일부분의 성분을 마시는 거고, 말차는 그 가루채로 차를 말려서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차의 전부를 마시는 거거든요.
아, 가루까지 먹는 거예요?
네, 가루를 물에 이렇게 격불 해가지고 뜨거운 물에 격불하면 그 차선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젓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걸 젓으면 이제 격불이 되는데, 격불은 거품을 이루는 거거든요.
네.
뜨거운 물을 넣어가지고 젓으면 거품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맛이 엄청 부드러워져요. 라떼 같은 차 라떼.
음.
네.
아예 통째로 그냥 그 이 차 잎을 다 먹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찻잎을 통째로 가루로 갈아가지고 먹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효과적인 차의 모든 성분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예.